더그래프 같은 경우 상승 추세를 이탈해준 모습이고요. 하락 추세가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어.
박스권 하단이라고 볼 수 있는 삼백십이 원 구간을 현재는 종가 기준으로 이탈해준 모습이고요. 오늘자 캔들 마감이 종가 이 삼백십이 원 밖으로 이탈 마감이 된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줄 수 있겠다. 그럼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게 된다면은 이백삼십 원 혹은 이백십 원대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하락 채널 하단부까지 떨어질 수 있으니까 신규 매수 관점은 지양하시는 게 좋겠으나 이 종가 기준으로 삼백십삼 원 구간을 재차 돌파해주게 되면서 마감이 된다면은 단기적인 반등 가능성은 나와줄 수 있는 자리예요.
네. 음.
매물대 구간을 살짝 트랩을 주고 이탈했다가 복귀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는 단기적인 매수 타점을 고려해 볼 수도 있겠다라고 정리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으나 이동평균선을 키고 살펴봤을 때 이백사십 이동평균선 및 오이동평균선이 응축을 하고 이탈해준 모습이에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이백사십 이동평균선 돌파 구간인 삼백이십팔 원 혹은 삼백삼십 원 구간을 돌파하기 전까지는 매수 관점은 지양하시는 게 좋겠고요.
네.
삼백삼십 원 구간을 돌파해주고 마감이 된다 그러면 매물대 구간에서의 지지를 받았다라고 표현이 되고, 그렇게 된다면은 이십 저가 이동평균선까지 내려와주게 된다면은 삼백육십오 원쯤에 형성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삼백육십오 원대까지 단기적인 매수 타점을 한번 진행이 가능하겠다라고 이제 정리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